먹고 마시기 위해서, 잘 살기 위해서만 예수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는 부활의 산 소망이 있기 때문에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누리고 살기 위해서 이 땅에서 살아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가 부활의 산 소망이 되겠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몇 가지로 말씀합니다. 그 첫 번째가 왜 부활의 산 소망일까? 우리를 거듭나게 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원래 인간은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다 하는 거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볼 때 이 대화하고 살기를 원했어요. 하나님이 인간과 깊은 교제를 갖고 살기를 원했습니다. 그런 인간이 그만 죄를 범함으로 하나님의 교제와 단절되게 되었습니다. 그 단절됨의 표시가 뭐냐? 죽음이라는 겁니다. 이 죽음이라는 거는 다른 말로 얘기하면 분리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영원한 분리를 이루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죽음 앞에 서면 얼마나 두렵고 떨리겠습니까? 예수님조차도 십자가의 죽음 앞에서 떨렸기 때문에 예수님이 말씀하잖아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 나를 버리셨냐고. 그만큼 우리는 죽음 앞에 섰을 때 우리는 두렵고 떨리고 절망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을 통해서 그 두려움을 다 제거하고 산 소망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 산 소망은 우리가 지금 이 살아있는 이 시간에, 예수 믿는 이 시간에 거듭나게 하는 역사가 일어났다 이 말입니다. 두 번째 중요한 것은 이 부활의 산소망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 살도록 만드는 거예요. 예수님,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이거에 대해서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거는 다 이방인이 구하는 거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고 난 후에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 살아야 하는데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실 것이다. 마지막 세 번째는 시편 백이십일 편에 나온 것처럼 졸지도 아니하고 주무시지도 아니하고 우리 주님이 여러분들의 삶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축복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 보호해 주실 수 있는 이유가 뭐냐? 우리가 여러분 소중하고 존귀한 존재가 아니라면 예수님이 왜 그렇게 절규하면서 십자가를 지셨겠습니까? 절망 가운데 빠진 우리 인간에게, 죽음이라는 고통을 안고 있는 우리 인간에게 부활의 산소망을 주시겠습니까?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를 너무너무 존귀한 존재로 여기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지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코로나십구를, 일구가 우리를 절망 가운데 빠지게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부활의 산소망을 갖고 사시기 바랍니다. 부활의 산소망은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게 하게 살게 하시고, 우리가 주님 오실 그때까지, 구원을 이룰 때까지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의 참 부활의 소망이요. 여러분이 이 부활의 소망이 이 부활절 아침에 여러분에게 큰 축복으로 임하시기를 축원합니다.